후보님 공약에 따르면 쌍용 자동차 소재지에 밀레니엄 파크 조성 계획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업 계획과 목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아, 사실 어떻게 보면 수십 년 동안 평택의 현안 문제였고 평택 시민들이 향토 기업으로 키우고 싶었던 곳이 쌍용이죠.
네. 네.
그런데 사실 이제 세계 경제가 글로벌화되면서 자국 보호 위주로 가면서 우리 쌍용차가 사실 상당히 경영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그 쌍용이 산업은행과 같은 부채 문제나 여러 가지 이런 것 때문에 회생하는 절차가 상당히 어려워요. 근데 지금 인수기업을 하겠다고 하는 많은 기업들이 사실은 쌍용의 진정한 회생을 위해서라기보다 오히려 그 쌍용의 토지를 이용한 다른 생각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네네. 음,
그래서 오늘 그럴 바에는 우리가 쌍용이 갖고 있는 가치를 충분히 이용해서 평택시가 도시공사가 직접 참여해서 좀 창토기업을 키울 필요가 있다. 그렇게 되려면 쌍용이 현재 그 위치에서는 이제 도시화가 된 상태에서 공장이 도시화의 한 가운데 있잖아요.
네.
그 이전하는 게 맞아요. 새로운 환경 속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하고, 다만 그것이 이제 미래 첨단 산업으로 가는 뭐 자율주행 차량이든 이런 곳을 이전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떤 기업들이 참여하게 할 것이냐.
음, 음,
그러려면 이제 경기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지금 이런 데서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지만 가장 주체는 평택시가 그거를 떠안아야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부분에서 평택시가 적극적으로 좀 관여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이전이 된다면 그 도시의 한 이십만에서 이십오만 평 정도 되는 부지를 평택 시민에게 돌려줘야 된다는 게 저 생각이고, 그 토지의 조성 문제, 뭐 예를 들어 쌍용이 이전하게 되면 아, 부지가 한 이십만 평, 한 육천억 정도, 또 이전하는데 한 사천억 정도, 운영비 한 일조 오천억의 재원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조달할 것이냐.
네네.
그 조달이 끝난 이후에 그 남은 토지를 가지고 우리 뉴욕 센트럴 파크처럼 정, 어, 백 퍼센트 공원 녹지, 또 시카고의 밀레니엄 파크처럼 체험형 관광형 공간, 이것이 복합적으로 가서 현실적으로 이십오만 평의 부지를 시민들에게 체험과 아이들과 또 도시의 형태가 바뀌어지는 그런 파크를 만들겠다.
네네. 음,
그래서 결국은 평택 시민한테 돌려주겠다.
네네.
이 생각이죠.
네, 감사합니다.